새벽 2시가 넘어서 강패가 이제 서망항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모처럼 3개월 만에 뻥쟁이호 타고 먼 바다 한번 나가볼랍니다. 지금 자 사람들이 뻥쟁이호 이제 승선을 하기 시작합니다. 강패도 빨리 가서 장비를 싣고 이제 배에 타야 되겠습니다. 저 섬이 홍도입니다. 홍도. 홍도까지 와가지고 오늘 강패가 지금 농타로 왔는데
아, 아시는 분이구나.
뭐가 잡힐지. 요 3개월 만에 낚시를 해보니까 어리비리 뭐 채비도 잘 안되고 그렇습니다. 오늘 이제 뻥쟁이호 뭐 많은 조사님이 와있네. 자, 강패가 그래도 7번 자리에서 좀 제일 행운이 왔으면 좋겠네요. 배가 이제 진도에서 3대가 나왔는데 아직 소식이 없습니다. 아직 이제 물이 안 가니까 지금 고기가 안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또 30분 2차 포인트로 옮긴다니까 거기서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좋은 소식이 들리겠죠. 저기 새내기 배는 방금 한수를 했습니다. 양반들 바닥 걸렸다. 한수 또 했나? 한수 또 했습니다. 저 양반 서서히 올리고 있습니다. 새내기들은 잘 잡네.
우리 새내기들이 많이 가고 있어. 내가 왔지.
<laughs> 어허, 재밌겠네. 저 양반들 혼자서 저렇게 배 한 대 가지고 독장을 봐야 돼, 혼자서. <laughs> 그래야 많이 잡는 거예요. 우리 배도 뻥쟁이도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조사님들이 열심히 낚시를 하고 있는데, 아따, 지금 잡고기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저렇게 우레기 같은 것들. 첫수 강패 쓰잘데기 없는 열기 한 마리네. 정확히 25.5네.
뭐 잡았는데요?
자, 여기 이제 우왕장 막 지금 막 타작을 하고 있습니다. 새내기들은. 근데 우리 뻥쟁이 오만 타작을 못 하고 있네. 나 미쳐없네. 저기 지금 저 양반들은 너무 재밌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그냥 같이 나온
자, 우리 배 이제 현재 한 마리 나왔으니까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한 마리 네 마리 나왔네.
벌써 4마리 나왔다고? 뭐 참 한 마리 잡은 것 같은데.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금초 가운데로 꽉이네. 지금 열기나 나왔었고. 아, 나 진짜.
가운데는 실력 차이.
가운데가 실력 차이다고 거짓말하고 있어. 야, 또 이제 또 삑 소리 내면 열심히 해봐야 되겠다. 몇 번이요 여기? 13번 조사님이 농어를 한 마리 잡아버렸습니다. 아따, 뭐 썩 크지는 않고 준수한 씨알이네. 자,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바다가 너무 잠잠하네. 오늘 같은 날은 저수지나 바다나 똑같습니다. 이렇게 장판 때는 개기가 안 나옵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 꼴랑꼴랑 좀 해줘야지 고기가 잘 나오는데 오늘은 영 좀 조짐이 이상한 쪽으로 가고 있네. 자, 강패가 이제 한 마리 했네. 근데 이건 깔따구보다 조금 큽니다. 아,
야, 이거 넙치농어다.
이게 뭐 넙치농어를 뭘 넙치농어라 그래. 넙치농어는 저긴데 다금바리를 넙치농어이라고. 아, 이 양반이.
작은 발 말고 넙치 농어가.
강패가 방금 잡았는데 또 옆 조사님이 손맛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농어가, 아이고, 이것은 깔따구 수준이니까 그냥 여기까지입니다. 아, 농어가 이제 대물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내 옆에 있는 조사님이 큰 놈을 한 마리 잡아왔습니다. 우리 조사님 축하드립니다. 자, 지금 오후 물때가 되니까 농어가 이제 폭발적으로 입질하고 있습니다. 지금 점심 먹고 강패가 방금 두수했습니다. 사이즈는 뭐 썩 좋진 않고 그래도 준수한 씨알들이 저런 게 나옵니다. 자, 막 이렇게 이제 사이즈 좋은 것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가서 따, 가서. 깊숙이 따라.
지금 자 5마리 현재 잡아놨네. 조금 열심히 하면 이만큼만 잡으면 쿨러는 채겠다. 오늘 바다는 아주 장판 속에 지금 낚시를 하고 있네요. 자, 점심 먹고 오후 되니까 날씨도 엄청 덥고 찐했죠. 이제 또 다른 포인트로 또 이동 중입니다. 손맛은 강패가 이제 한 5수 했으니까 실컷 받고, 이제 앞으로 두 자리 수를 향해서 열심히 또 노력해 봐야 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조사님들이 허벌나게 열심히 하지만 고기가 안 나오는 타임입니다. 이럴 때는 제일 야비하게 강패는 쉬고 있네. 남 조사님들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강패만 이렇게 농땡이 치고 있네. 아따, 그 우리 내 옆에 조사님이 지금 아주 큰 걸 하나 걸었습니다.
못 잡았다. 못 잡았다고 전화 왔어? 우리 못 잡은 고기 아니여. 내 전체적으로.
이야, 막 괴물이 올라올 듯 합니다.
진짜 밥값 했다.
밥값 했어? 허허, 밥값 했답니다. 이제
오늘 잡은 거
어디 얼굴이 안 보였어. 야, 지금 나온다, 나온다. 와, 이거 덩어리. 야, 야, 대물인 줄 알았는데 덩어리에 지금 걸려가지고.
이렇게 힘을 그렇게 쓰지.
아, 좋다 말았네.
어떻게 허리를 걸어?
자, 그래도 씨알이 준사입니다. 고기가 지금부터 또 나오네. 저쪽 뒤에도 지금. 자, 저 또 올리고 강패도 이제 빨리 내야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또 한 마리 나옵니다. 오늘 그래도 씨알은 뭐 그저 그렇지만 마리수는 좀 약간 풍족한 쪽이네. 그리 나쁜 편이 아닙니다. 씨알이 좀 뭐 골고루 크고 적은 것들이 나와가지고 아주 큰 것들이 나와야 되는데 씨알이 조금 아쉽네요.
감사합니다.
오늘 6마리 잡고 이제 철수하렵니다.
너 때릴 뻔했다. 야, 너.
오늘 낚시를 즐겁게 하고 서망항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나한텐 처음 마우스린 타이라바 강패가 농어 6마리 잡았습니다. 자, 다음에 오면 선수 될 겁니다. 여기는 이제 선장실에서 이렇게 촬영하고 있네요. 자, 진도 한 8시쯤 도착하면 전주 가면 11시 되겠네. 자, 딱 머나먼 고생하고 강패 갑니다. 좋은 경험도 하고. 강패가 이 길목 식당을 전주 세무서 근처로 끌고 왔습니다. 어제 6월 12일 날 오픈했습니다. 이제 자리 잡으려면 한 달 정도 고생을 할 것 같습니다. 이제 길목을 일로 데리고 왔으니까 열심히 자리 잡을 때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밥 먹어야 되는데 참. 밥 하나도 없어. 컵라면 사다가 밥 먹을까? 어?